자, 엄마 이제 공부 또 해야죠. 오랜만에 또 공부해야 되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야채, 채소 이런 거를 한번 공부를 해봐요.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계속 할 수도 있어요. 일단 해보고, 나도 처음 보는 단어들이요. 다. 대부분 다 처음 보는 것들이라 공부를 하면서 해야 되고, 어차피 요리하는데 이런 채소가 많이 사용이 되니까 알아두면 좋겠죠. 근데 좀 생소한 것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알지 모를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자, 이거는 오이예요, 오이. 오이는 어떻게 읽냐면 미국, 영국식으로 한번 들어보면 이렇게 읽는데 cucumber 이렇게 읽는데 영국식도 있는데
Cucumber.
Cucumber.
예, cucumber 이렇게 읽고 미국식은 cucumber 이렇게 읽는 것 같아.
Cucumber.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빨리 한번 읽어봅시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C는 시옷하고 키읔 발음이 있다 그랬어요. 근데 C가 거의 앞에 나오면은 키읔 발음으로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요. U가 나오잖아요. U 이제 U인데 U는 어도 되고 우도 되고, 그죠? 근데 여기서는 약간 이제 쿠보다는 이렇게 Q 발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Q, Q고 그리고 C가 또 나왔어. 그죠? 그러면 여기서 또 키읔, 키읔 발음이 되고 U가 또 나오는데 똑같은데 CU, CU인데 여기서는 어로 발음이 되네요. 어. 그리고 M, M은 미음이죠. 미음. 그리고 B, B는 비읍. ER은 뭐라 그랬냐면 어 발음이 난다 그랬어요. 어. ER은 어. 그래서 Q, com, 버 했는데 미국식은 R 이 발음을 버. 그러니까 혀를 입술이 이렇게 있으면은 혀를 이렇게 말아주는 거예요. 혀를 이렇게 말아준다고. 버 하고 이해되죠? 이거 입술 이렇게 코 이렇게 있고 cucumber 이렇게 발음을 하는가 봐요. 이게 오이. 어원이나 이런 것들도 다 있을 텐데 어원 이런 거는 그냥 나중에 막 다음 단계로 한번 해보자고요. 됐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C, Q, U, Q, Q, 예, Q, C, Q, U, O, M, 미음, B, 비읍, E, R, 어, 이렇게 cucumber, cucumber. 미국식은 끝에 R, R이 이렇게 혀를 이렇게 말아서 혀 끝이 입 천장에 닿게끔 그렇게 하는 발음인데 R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 ber, ber 이렇게 발음을 한다. 그렇게 하면은 정확한 미국 발음이 될 텐데 나는 뭐 원어민 발음은 아니겠지요. 하여튼 그렇게 하는 원리 같아요. 그러면 다음 거. 자, 이번에는 이제 가지, 가지인데 이거를 어떻게 읽냐면 내가 읽으면 eggplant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Eggplant. 들어볼까요, 한번? 미국식 Eggplant 이렇게 읽네.
Eggplant.
영국식 Eggplant.
Eggplant.
미국식은 eggplant 이렇게 읽고 영국식은 eggplant, plant 이렇게 읽네요. Plant, plant. 네, 이렇게 읽는데 이게 두 가지 단어가 합쳐진 그런 단어라고 보면 돼요. 뭐 복합 명사냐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egg 많이 들어봤죠? Egg. Egg는 알이요, 알. 그죠? 알. Plant는 요 뒤에 plant는 식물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eggplant, 이 가지가 모양이 알처럼 생겼다고 그러네요. 처음에 이게 자라날 때 길쭉한 게 아니고 달걀 모양으로 동그랗게 생겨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eggplant라고 그렇게 하네요. Egg는 또 달걀 이렇게도 하죠. Plant는 뭐 식물이라는 뜻도 있고 공장 이런 뜻도 있어요. 또 동사로 쓰이면은 심다, 그리고 덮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 우리 한글에서도 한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영어도 영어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eggplant라는 것은 이제 가지라고 정해져 있네요. 가지는 eggplant. 자, 그러면은 한번 읽어볼게요. 자, E는 이라고도 되고 그 다음에 에라고도 한다고 했었죠. 아이우에오에서 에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아, 이, 우, 에, 오 이런 거 있었잖아요. 오, 아이우에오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는 에로 이제 처음에 이 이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그렇지. G는 이제 G로 발음을 하지만 기역 발음을 한다 그랬죠. 기역. 이 G에 여기 이 G를 알파벳 그릴 때 여기에 이렇게 기역 모양이 요 안에 들어 있어요. 그래서 기역이라고 읽으면 돼요. 기역 발음이 난다. 그럼 egg, 에.
에, egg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발음을 들어보면 eggplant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이 G가 여기 또 있음으로 해가지고 이 모음이 없이 자음과 자음이 나올 때는 그 중간에 으로 발음을 할 수 있다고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egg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 같아. Egg. 그리고 P, P는 뭐예요? 피읍이죠. L, L은 L이니까 리을. 그리고 A는 A라고 발음할 수도 있고 R라고 발음할 수도 있고 그리고 N, E 이렇게 할 수 있어요. A, R, E 이렇게. 그러면 아까 전에 영국식은 run 이렇게도 발음을 했지만 plant, lant라고도 할 수도 있고 plan 이렇게 에로 발음을 해보죠. 그리고 N은 니은이죠. 니은. 그리고 뒤에 T, T는 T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eggplant, 플 여기서 여기도 자음과 자음이잖아요. 그죠? 자음과 자음이니까 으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죠. 반드시 규칙적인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은 egg, 프, plant 이렇게 읽으면 돼요. 다시 한번 써보면 E, 에, G, 기역, 그, 이 GG까지 그 이렇게 하면 되겠죠. GG까지 그, P, 피읍, L, 리을, A, 에, N, 니은, T, 티읕. 그래서 마지막 발음이니까 으 발음이 되고 여기도 자음과 자음 사이에 으로 들어가는 건데 P만 발음을 한다고 봐야 되겠지. 그러니까 P인데 모음이 없기 때문에 그냥 프 이렇게 발음한다고 봐야 되겠죠. Egg, 프 이렇게 같이 plant, plant, plant를 빨리면 플랜트 이렇게 되잖아. 되죠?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할게요.